선생님 안녕하세요.
음, 연우야, 무슨 일이니?
아, 저 생리를 시작한 것 같은데 생리대가 없어서요.
어, 그랬구나.
감사합니다. 어, 근데 소형은 키 작은 애들이랑 쓰는 거 아니에요? 전 대형으로 주세요.
응, 아니야. 여기 앉아봐. 들어봐, 연우야. 생리대 크기는 신체 사이즈에 맞춰서 고르는 게 아니라 생리 양에 맞춰서 골라야 되는 거야.
헐, 여러 개 챙겨 다니는 거 너무 귀찮은데 그냥 아무거나 쓰면 안 돼요?
음, 생각해야 될 부분들이 많아. 일반적인 생리대에는 고분자 흡수체가 들어있어서 흡수력이 정말 좋긴 하거든?
어, 그럼 그거 사야겠다.
근데 필요 이상의 과도한 흡수력은 질 건조증을 유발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 수 있어. 그러니까 무슨 흡수체가 있는지까지 꼭 확인해야 돼.
오, 오졌다.
나트라케어는 자연 소재로 만들어진 펄프로 자연스러운 흡수를 도와줄 수 있어. 이게 바로 천연 펄프로 만들어진 생리대야.
이 콩 같은 건 뭐예요?
음, 그건 이 생리대가 친환경적인 제품만 받을 수 있는 로하스 인증을 받았다는 뜻이야.
엥? 한 번 쓰고 버리는데 생리대가 친환경적일 수가 있나요?
나트라케어는 여기까지도 생분해되는 소재를 사용했기 때문이야.
으아, 생리대 고르기 너무 어려워요.
그럼 그냥 나트라케어 쓰면 돼. 자, 이거 가지고 얼른 가. 종치겠다.
생리대를 고르는 기준이 되다. 나트라케어.